오늘 성경에 이삭이 등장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들자 애굽으로 향하여 갔습니다. 또 이삭의 때에 흉년이 들자 아버지처럼 가족을 데리고 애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내려가던 중간에 그랄이라는 지역에서 하나님이 이삭을 붙잡고 말씀을 하십니다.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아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땅에 머물러라. 이 땅에 거주하라. 이삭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그렇게 순종하는 이삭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이 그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은 사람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어떤 은혜와 복을 주시는가? 이것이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메시지입니다. 본문 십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십이 절 한 절을 함께 봉독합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해, 그 땅에 흉년 들던 그 해에 그 땅에서 이삭이 농사를 짓고 농사지어 백 배의 결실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창세기 이십육 장 앞부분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면서 애굽으로 가지 말아라, 이 땅에 머물러라 말씀을 하시면서 이 말씀대로 순종할 때 내리시는 복에 대하여 이삭은 품고 있습니다. 땅을 주리라, 자녀를 주리라, 내 자손이 복의 근원이 되리라, 너와 너의 자손을 통하여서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 약속을 지금 붙잡고 있습니다. 그 약속을 붙잡고 믿음으로 순종했더니, 말씀대로 살았더니 하나님이 그 땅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백 배의 소출을 거두어 드렸다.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메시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주시는 메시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는 인생에게 하나님은 백 배의 복으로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순종함으로 백 배의 복을 사모하고 받으십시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농사를 지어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농사 짓는 일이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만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농사를 지으려면 부지런해야 합니다. 성실해야 합니다. 또 열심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지혜도 있어야 합니다. 어느 때에 파종해야 되는지, 어느 때에 거름을 줘야 되는지, 어느 때에 보온, 덮어주어야 하는지, 어느 때에 거두어 드려야 하는지 지혜도 필요합니다. 열심도 필요하고 지혜도 필요하고, 더 나아가 오늘 씨앗 뿌리고 내일 거두는 것이 아니라 봄에 씨앗 뿌리고 가을에 거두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기다려야 합니다. 인내가 필요합니다. 덧붙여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합니다. 때를 따라 비를 주셔야 되고 적당한 온도, 기후를 마련해 주셔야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삭은 열심히, 그는 원래는 양을 치고 소를 치는 그 목축업을 하던 사람인데 흉년의 때에 그랄 땅에 와서 농사를 지으면서 최선을 다하여 농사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열심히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하나님 앞에서 인내하며 열심히 가꾸었는데 백 배의 소출을 거뒀다는 것은 인간의 노력으로만 이룰 수 있는 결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복 주시고 하나님이 은혜 주셨기 때문에 백 배의 결실을 거두어 드렸다. 십삼 절 말씀 보실까요? 계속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사람이, 이삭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 이삭이 하나님의 복을 받았어요. 농사를 지어서 백 배의 결실을 얻었어요. 더하여 하나님이 어떤 복을 주셨다고요? 그 사람에게 창대하게, 왕성하게, 그리고 거부, 큰 부자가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원문을 보면은 가돌이라는 말이 세 번 반복해서 나옵니다. 가돌, 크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삭의 인생을 크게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백 배의 소출을 거둘 뿐만 아니라 그의 인생 가운데 사람이 만들 수 없는 큰 믿음의 사람으로 영적인 복을 주시고 물질적인 복을 주셨다. 가돌, 돈이 크게 되었다는 거예요. 부자가 되었다. 큰 부자, 거부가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노력과 수고와 열심이 있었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그 땅에 머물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지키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땅과 자녀와 복의 근원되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지, 그 말씀을 지킬 때에 하나님이 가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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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의 인생을 크게 해주셨다, 번성케 해주셨다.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뜻을 충만하게 받았다, 복을 받았다. 그것이 오늘 이삭이 받은 복입니다.
여러분, 미국의 화폐를 보시면 달러, 동전이든지 지폐든지 뒷면에 이런 문구가 쓰여 있는 것을 여러분 보셨을 것입니다. In God we trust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돈을 믿지 않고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돈을 손에 쥐고 우리는 이 돈의 힘을 믿지 않고 우리는 이 돈을 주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것은 신앙 고백입니다. 청교도들의 신앙 고백이고 미국을 건국하면서 처음 나라를 세우면서 돈을 찍어냈던, 화폐를 찍어냈던 그 믿음의 조상들의 신앙 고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신앙 고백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영적인 삶, 육신의 삶, 경제적인 삶, 사회적인 삶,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면서 우리에게 채워주시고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신앙 고백. 하나님이 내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 따라 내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내 인생에 부족함이 없게 하신다는 믿음의 고백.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브라함을 통하여 그의 아들 이삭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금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 말씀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심어주신 말씀이 중요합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이와 같은 번성케 하는 복을 주신다. 하나님이 백배의 복으로 채워주신다. 맥스웰 몰츠라는 사람이 지은 성공의 법칙이라는 책에 보면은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신발끈을 맬 수만 있다면 당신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신발끈을 맬 수 있을 정도의 기력이 있다면 성공할 수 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누구든지 다 성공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조금만 건강하고 조금만 힘이 있어도 다 성공할 수 있다. 근데 여기에 한 가지 조건을 붙입니다. 그러면서 한 사람의 예를 들었습니다. 셀라 퀸이라는 여성, 태어나자마자 언청이, 큰 언청이를 가지고 태어났어요. 이것 때문에 친구들의 놀림을 받았고 사람들로부터 괴롭힘을 당했고 심지어는 바보 취급을 당했어요. 선생님도 인정하지 않았어요. 열여섯 살 되던 해에 이 소녀가 집을 나갑니다. 그리고 식당에 가서 접시 닦기를 하면서 내 인생을 한번 멋지게 살아보겠노라고, 내 인생을 한번 세워보겠노라고. 그런데 그렇게 힘든 시간을 보내는 가운데 한 흑인 여성을 만나게 됩니다. 사람들로부터 별로 인정받지 못하는 힘들게 살아가는 한 흑인 여성이 이 소녀를 도와줘요. 도와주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너는 열심히 노력해서 학업을 계속하고 꿈을 버리지 말아라. 열심히 공부해라. 내 마음속에 세운 꿈을 잃어버리지 말아라. 꿈을 향해 달려가라. 근데 그 자기에게 전해준 그 말을 하루도 한순간도 잊지 않았어요. 그 말을 붙잡고 힘든 일이 많았지만 그는 열심히 공부했고 꿈을 잃어버리지 않았어요.
대학을 십이 년간 다녔습니다. 너무나 힘들어서, 어려워서. 그리고 칠 년 동안 기자 생활을 했어요. 나중에는 투자신탁회사의 사장의 자리까지 오르게 됩니다. 사람들이 당신이 어떻게 성공했습니까? 물을 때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성공의 비결이요? 나의 가슴에 심어준 그 말을 내가 따랐기 때문입니다. 그 흑인 여성이 열여섯 살 자기에게 주었던 그 말을 늘 붙잡고 살았기 때문에 그 말이 내게 힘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물며 한 사람의 말이 어린 소녀의 가슴에서 그 말이 힘이 있었다면, 살아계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 내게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을 내가 가슴에 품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보장되지 않으실까? 하나님이 말씀으로 우리를 세워주지 않으실까? 하나님이 그 말씀으로 오늘 이삭에게 백 배의 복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 인생 채워주시지 않을까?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보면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가 나와요. 밭의 비유죠. 씨를 뿌리는 자가 나가서 뿌립니다. 길가에 돌밭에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앗은 열매를 맺지 못해요. 옥토에 뿌려진 씨앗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을 마음을 옥토로 기경하여 그 말씀을 내가 받아들이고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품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이삭에게 주셨던 하늘의 복, 이 땅의 복, 백 배의 복을 오늘 우리들에게도 채워주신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따라가는 인생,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는 인생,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말씀의 열매를 통하여 간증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메시지가 있어요. 십사 절 말씀 보십시오. 제가 봉독합니다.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이 많음으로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었어요. 양과 소 떼를 이루었어요. 종들도 심이 많아요. 강성해졌어요. 십사 절 후반부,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이 모습을 보고 블레셋 사람들이 시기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파놓은 모든 우물들을 다 흙으로 메꿔버렸어요. 방해한 거죠. 훼방한 거죠. 핍박한 거죠. 십육 절 십칠 절 두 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아비멜렉과 블레셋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떠나라는 거예요. 당신이, 당신의 사람들이, 이삭의 가족이 우리보다 더 강성하니 떠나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삭이 어떻게 합니까? 떠나요. 바보처럼 떠나요. 그리고 골짜기에 가서 물이 없는 곳에 가서 우물을 파요. 그리고 우물을 팠더니 이번에는 또 그랄 사람이 와서 이거 우리 물이니까 떠나라고 쫓아요. 그러면 또 떠나요.
여러분, 너무나 힘없이 맥없이 바보처럼 떠나는 이삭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투지 않습니다. 양보합니다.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떠나는 이삭의 모습. 당시의 물이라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생명과 같은 것입니다. 우물 하나 파려면 고대의 우물은 깊이가 이십 미터, 삼십 미터까지 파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처럼 장비가 없던 시대에 맨손으로 종들과 함께 우물을 판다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우물 하나 파느니 차라리 다른 우물을 빼앗는 게 더 쉽다. 오늘 블레셋 사람들이 바로 그런 상황입니다. 이삭이 어떻게 합니까? 맥없이 다 양보하며 떠납니다. 힘이 없어서 그럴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그는 이미 부자가 되었고 종들도 많습니다. 강성했다고, 블레셋 사람들이 보기에 강한 사람들이 되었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적하여 싸우지 않고 양보하며 평화를 이루는 이삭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영적 메시지가 있습니다. 양보하며 희생하며 화평의 복을 사모하라고. 양보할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은총을 받으라고, 평강의 복을 받으라고, 내면의 평강의 복을 받으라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의 화평의 복을 받으라고, 우리의 삶 가운데 세상이 주지 못하는 참된 하늘의 선물인 평화의 은혜를 누리라고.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싸워서 승리하고 빼앗는 인생이 아니라 양보하고 나누고 희생하면서 더 귀하고 큰 복을 사모했던 이삭의 삶을 주목하라고. 여러분, 지금 이삭의 마음과 그 믿음이 무엇일까요? 인간적으로 너무나 속상하기도 합니다. 억울하기도 합니다. 빼앗겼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근데 이삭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장소, 잘 되는 이 우물이 있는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내가 골짜기 사막에 가더라도 그곳에서 하나님이 다시금 물을 주시리라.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양보하고 희생하고 헌신했던 그 이삭의 마음, 어디서 배웠을까? 아버지 아브라함이 창세기 십삼 장에 보면은 조카 롯의 목자들과 갈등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롯을 불러서 이야기하죠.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겠다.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겠다. 아버지 아브라함이 조카에게 양보를 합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무엇입니까? 지금 내 눈에 좋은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만 하면은 그곳이 어느 땅인지 그 땅이 은혜의 땅이 되리라. 샘물이 넘치는 땅이 되리라. 아버지의 믿음을 아들 이삭이 그대로 이어받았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이 싸우지 말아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보시고 아시고 책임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내 모든 인생 가운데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로 채우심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싸우지 않는 것입니다. 아니, 떠나면서도 오늘 이삭이 투덜대지 아니하고 원망하지 아니하고 기꺼이 양보하면서 평안 가운데 떠났던 그 마음과 믿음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의 영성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팔복의 말씀을 보십시오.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에 보면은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빼앗고 쟁취하는 사람이 땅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온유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그러니까 떠나면서 양보한다고 하면서 원망하고 두고 보자, 앙심 품고 저주하고 그런 마음이 아니라, 그런 믿음의 자세가 아니라 마음껏 축복하라는 것입니다. 축복하면 내가, 내가 빈 복을 내가 응하리라. 복을 주겠다는 거예요. 특별히 그 대상뿐만 아니라 축복한 나에게 하나님이 더 크고 놀라운 복으로 채워주신다. 오늘 이삭이 그러했던 것처럼 양보합니다. 양보하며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의 은혜를 받았던 것을 주목하면서 너희들도 이런 은혜와 복을 받으라고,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의 평안뿐만 아니라 관계와 삶의 평강의 은혜와 복을 누리라고, 이것이 오늘 이삭의 삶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마지막 한 가지, 이십 절을 보십시오. 가는 곳마다 이삭과 종들이 물을 팝니다. 이십 절에 보면은 우물 이름 에섹이라고 하였습니다. 다른 말로 다투었다는 의미입니다. 이십일 절 또 피하여 우물을 빼앗으니까 다른 곳에 가서 우물을 파고 싯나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대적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또 빼앗으니까 이십이 절 또 다른 곳에 가서 우물을 팝니다. 이십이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아멘. 르호봇, 우물을 팠더니 다투지 않았다. 더 이상 빼앗아 가지 않았다. 그 우물의 이름을 르호봇, 넓은 장소라고, 하나님이 그 땅을, 그 지경을 넓혀 주셨다고, 그것이 르호봇입니다.
다윗의, 죄송합니다. 이삭의 인생을 보면, 그의 영성을 보면 르호봇의 영성입니다. 이삭의 영성은 르호봇. 하나님 앞에서 늘 어려움, 믿음으로 살고 말씀으로 살고 순종하며 살면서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초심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말씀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지경을 넓혀주셨다는 거예요. 더 넓은 영적인 삶을 살게 해주셨고 더 많은 사람들을 포용할 수 있게 하셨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만들어주셨다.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세 번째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 살아가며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때 어려움을 만나요. 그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넓게 만들어주시는, 번성케 하시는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영적인 지경을 넓혀주셔요. 선교의 지경을 넓혀주셔요. 기도의 지경을 넓혀주셔요. 사랑의 지경을 크게 넓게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는 인생, 이것이 진짜 복된 인생이라고. 사도행전을 보면 초대교회 역사가 나옵니다. 초대교회에 예수님 부활 승천하시면서 성령을 주셨어요. 성령을 주시면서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권능이 임할 것이다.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증인되는 삶을 살라고, 선교하라고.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가 자기들끼리 모여서 여기가 좋사오니 우리가 좋사오니, 그리고 그 안에만 머물러 있었어요. 핍박이 임하게 됩니다. 박해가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흩어지게 됩니다. 사도들이 감옥에 갇히고 스데반이 돌에 맞아 순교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그날에, 스데반이 순교하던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원하, 원하여서 흩어진 것 아닙니다. 핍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고 싶지 않았던 사마리아 땅에 가고 가고 싶지 않았던 이방 땅에 갑니다. 그런데 그들이 흩어져서 뭐 했는지 아세요? 가서 기도했어요. 가서 예배드렸어요. 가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 붙잡았어요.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복음을 전하며 흩어진 그 곳곳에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에 보면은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갈릴리 땅에, 사마리아 땅에, 이방 땅에 교회가 세워지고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게 되었다. 여러분, 선교의 출발은 어디에서 시작됐습니까? 고난과 핍박과 박해 가운데 시작됐어요. 그리고 흩어진 곳에서 그들이 믿음을 지키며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지경을 넓혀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영적인 부흥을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받게 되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것 은혜입니다. 구원받은 자로서 한 영혼을 사랑하며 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사명입니다. 더 나아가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하는 그 땅을 향하여 기도하며 선교사를 보내고 후원하고 기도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기독교 미래학자인 레너드 스윗 박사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한 영혼을 전도하고 싶습니까? 한 나라, 부족을 향하여 선교하고 싶습니까? 제일 먼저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은 타인을 받아들이는 것이 먼저입니다. 받아들이는 거예요. 품는 거예요. 영혼을 품고 나라를 품고 민족을 품으면서 기도하고 사랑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 그때에 하나님의 선교의 열매가 맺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기독교 역사 가운데 주목할 만한 기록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히틀러가 유대인들을 박해할 때, 핍박했을 때 유대인들이 도망간 나라들이 있어요. 대부분 북유럽에 있는 나라입니다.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 그런데 특별히 핀란드에 있는 유대인들이 기독교로 개종하는 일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핀란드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 땅으로 피해 들어갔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기독교로 회심한 일들이 일어났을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핀란드가 독일과 히틀러 정권과 상호 불가침 조약을 맺게 됩니다. 그건 그 당시에 필요했기 때문에 그렇게 상호 불가침 조약을 맺은 것입니다. 그 조약을 맺으면서 핀란드 정부가 조건 하나를 걸었어요. 그건 뭐냐면 우리 핀란드 땅에 유대인 천칠백 명이 피난 와서 지금 살고 있는데 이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라도 손대면 이 계약은 무조건 파기다. 우리나라에 들어온 이 유대인들을 우리가 정부의 이름을 걸고 우리가 보호하겠다. 그리고 그 조약을 지켰습니다. 나중에 이스라엘 정부가 그 훗날에 핀란드 정부에 너무나 고맙다는 그 의사도 표현했어요. 그런데 이 일이 있으면서, 이 일을 겪으면서 핀란드에 있는 유대인들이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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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많이 이야기하는데 이제야 그 사랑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게 되었다. 기독교의 사랑이 무엇인지, 복음의 사랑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우리를 보호해주는 그 핀란드 정부와 그 국민들의 마음을 통하여 우리가 알게 되었다. 그리고 기독교로 개종하는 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 오늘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오늘 이삭처럼 살아가야 된다. 사람들은 바보 취급할지 모르지만, 손가락질하고 조롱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고 말씀을 품고 사는 인생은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채워주시는 복과 은혜 가운데 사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 이것이 오늘 이삭을 통하여 우리가 배우게 되는 신앙적 교훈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여러분 심령 가운데, 여러분 마음 가운데 심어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순종하십시오. 오늘 이삭과 같이 하나님이 부어주신 르호봇의 영성을 가지고 온 세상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그리고 나의 영적인 지경이 더 크고 넓게 열려지는 그런 은혜와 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